건강한 노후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톡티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걱정되는 질환 중 하나가 바로 치매인데요. 막연히 걱정만 하기보다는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습관으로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치매를 예방하는 아주 쉽고 효과적인 습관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하루 삼십 분 규칙적인 걷기 운동. 공원 걷기, 실내 워킹, 계단 오르기 등. 운동은 두뇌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특히 걷기는 뇌에 산소와 혈액을 원활하게 공급해줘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하루 삼십 분 가벼운 산책이나 실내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친구와 함께 걸으면 사회적 교류까지 챙길 수 있어 더 좋답니다. 이. 매일 하나 새로운 것을 배우기. 책 읽기, 퍼즐 맞추기, 악기 배우기, 스마트폰 사용 배우기. 우리 뇌는 계속해서 자극을 줄 때 더 건강해져요. 책을 읽거나 십자말풀이를 하거나 스마트폰 사용법을 익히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악기나 외국어에 도전해보는 것도 아주 좋아요. 작은 변화가 뇌세포를 활성화시킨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삼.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이야기 나누기. 경로당, 친구와 통화, 가족 모임. 혼자 지내는 시간이 너무 많으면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사람들과 자주 소통하고 웃고 이야기 나누는 것만으로도 뇌를 자극하고 감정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매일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 한 통 어렵지 않죠? 사. 균형 잡힌 식사와 뇌 건강 식단. 지중해 식단, 등푸른 생선, 채소, 견과류. 치매 예방에는 음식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항산화 성분이 많은 채소와 과일, 견과류와 올리브유 중심의 지중해식 식단이 좋습니다. 짜게 먹지 않고 물도 자주 마시는 것 잊지 마세요. 오. 숙면과 스트레스 관리. 침대에서 숙면, 명상, 음악 감상. 뇌가 쉬는 시간 바로 수면 시간입니다. 수면의 질이 나쁘면 뇌 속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요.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충분히 자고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대신 잔잔한 음악이나 명상으로 마음을 안정시켜주세요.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 역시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알려드린 치매 예방 습관 다섯 가지 하나씩 실천해보면서 건강한 뇌, 건강한 노후를 준비해보세요. 혹시 주변에 치매가 걱정되시는 부모님이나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시니어톡TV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